더우신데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북한 사람이 서울에 오면 깜짝 놀란답니다. 놀란 이유가 많겠죠. 건물도 많고 차도 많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끄지 않는 요란한 네온 사인을 보고 북한 사람은 하, 나만 정의가, 정의가 잘 공급되는가 보다. 참 부럽다. 그렇게 해서 놀란답니다. 롯데타워 백이십삼 층 건물을 보면요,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답니다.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롯데타워 거기에 사는 사람들 왠지 우리와는 다른 인종처럼 느껴집니다. 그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품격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우리 자신은 촌스러워서 얼굴이 붉어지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성도들은 장차요 롯데타워보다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아름다운 곳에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로서 성도들의 영광은 세상, 세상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짜를 진짜로 오해해서, 가짜를 진짜로 오해해서 신앙 고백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 고백을 못하는 거죠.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사오며 이 신앙 고백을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서 입은 상처가 많고 교회가 순결하지 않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대부분 그런 경향이 있죠. 교회가 순결하다고 교회가 뭐 순결해? 이런 식으로 순순한 사람, 이렇게 말하면요, 교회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런 고백이 안 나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교회, 무형교회는 하나님이 숨겨놓았기 때문에 잘 눈에 띄지 않습니다. 계시록 삼 장 사 절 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아멘. 사데는 컸거든요. 동네가 컸습니다.
사데교회 모든 교인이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데교회는 몇몇 주님과 동행했던 몇몇이 들어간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교회 안은 드러나지 않지만 참된 그리스도의 신부가 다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 절과 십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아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성령으로 나를 높은 산으로 아멘. 이 천사는요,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에 하나라 그렇게 소개되는데 앞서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십칠 장 일 절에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를, 큰 음녀가 받을 심판에 대해서 먼저 보여준 천사죠. 이 천사가 와서 말합니다. 이리 오라, 어린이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천사가 보여준 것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성을 보여줬습니다. 지난번에 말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요, 그리스도의 신부, 교회를 말하거나 아니면 하나님 백성들이 거할 처소, 처소를 말하기도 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인 동시에 신부라고 한, 신부라고 한 것은요, 하나님과 그 백성과의 관계, 즉 하나님과 교제하는 백성의 공동체 생활성에 대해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새 예루살렘이 신부가 남편 위에 단장한 것 같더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여기서 단장하다, 단장하다라는 헬라어가 코스메오, 코스메오거든요. 여기서 화, 영어 화장하다, 코스메틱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남편 위에 단장한 신부와 같은 모습, 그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아멘. 새 예루살렘의 영광이 성 전체의 모습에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름답고 찬란한 이 새 예루살렘의 영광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요한은요, 보석의 이름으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묘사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 하나님의 완전하심, 그리고 그 고귀한 성품, 고귀한 성품, 하나님의 완전하심은 교회를 통해서 반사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교회를 통해서 수정과 같이 맑게 빛나고 하나님의 거룩과 지혜와 선하심이 교회에서, 교회를 통해서 투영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지금까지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다 그 말하는 그 경험으로 그것을 측량해서는 안 됩니다. 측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측량하는 것보다 더 훨씬 더 영광스럽기 때문입니다. 성경 여러 곳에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이 이처럼 묘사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이 자신의 임재 영광, 쉐키나 영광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빛나는 성이었습니다. 이 성은 지극히 귀한 보석, 즉 벽옥과 수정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벽옥은요, 하나님 영광을 표현할 때 사용했던 보석입니다. 이 성의 크기도 엄청납니다. 십이 절 보면 성곽이 나오고 십삼 절에 열두 문이 나오고 십사 절에는요 열두 사도의 이름이 새겨진 열두 기초석이 나옵니다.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시작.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아멘. 이 성의 독특성, 독특성이 뭐냐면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같다. 이 독특하죠. 예루살렘은 아주 특별한 정방형, 입방형, 다시 말해서 정육면체입니다. 그 길이가 만천 스타디온, 오늘날 단위로 이렇게 환산하면요, 이천사백, 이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사백 킬로미터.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그 성곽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아멘. 성곽이 백사십사 규빗이랍니다.
육십, 육십 미터 정도 되는데, 규빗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규빗 한, 한 규빗이라 말하는데 육십 미터 정도 됩니다. 성의 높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성의 두께, 성의 두께가 그렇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열왕기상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면 이해가 됩니다. 다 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이것은 내소라고 말하는, 내소라고 하는 지성소 길이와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똑같습니다. 즉 솔로몬 지성소가 이 같은 모양이었다 이거죠. 지성소가 입방체라는 것은 새 예루살렘의 지성소, 새 예루살렘의 지성소 형태를 가졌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지성소가 어떤 곳입니까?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탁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도, 그것도 반드시 피를 가지고 들어갔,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요, 은혜의 보좌 앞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장차 새 예루살렘이 완공된 후에는 거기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나라, 영원히 사는 그 나라, 영원히 그 나라 들어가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특정한 숫자가 나오죠. 십이라는 숫자입니다. 열두 사도, 열두 지파, 만 이천 스타디온, 백사십사, 십이 곱하기 십이잖아요. 백사십사. 이게 다 상징이죠. 실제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실제 크기가 이만하다면 하나님 백성 전부가 다 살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리고 이 성문이 열두 개밖에 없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상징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 백성을 위해서 완벽하고 영광스러운 나라, 그날을 예비해 나가신다는 사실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은 성의 건축 재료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 간단하게 묘사했다면 여기서는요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본격적으로 설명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성곽은 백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이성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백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노곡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셋째는 홍보색, 이렇게 셋째는 자수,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열두 문은 열두 진. 아멘. 건축재료의 특징은요, 전부 보석입니다. 그것도 상상을 초월하는 값비싼 보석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십일 절에 열두 문은 열두 진주, 열두 진주니 각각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다. 세상에서 이렇게 큰 진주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요, 성건축재료의 필요, 성건축에 필요한 재료가 최고의 건축재료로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다, 이 말이죠. 새 예루살렘 전체가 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 깔려 있을 겁니다. 거룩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색채가 환란한, 찬란히 그지 없습니다. 황금색, 붉은색, 초록색, 노란색. 그때는요, 그날 인간의, 인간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희미한 촛불, 희미한 촛불에 지나지 않을 겁니다.
사도 요한이 압도당한 이 영광의 날에 입성하기를 기대하면서 간절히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